역사적인 미북 정상회담 언제 어디서 열릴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 안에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벨상을 거론한 문재인 대통령에겐 고맙다고도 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정상회담 장소와 날짜가 곧 결정됩니다.
We're setting up meetings right now, and I think it's probably going to be announced over the next couple of days, location and date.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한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도 거론했습니다.
Come on up, folks. Enjoy yourselves. But I thought it was very generous of President Moon of South Korea to make that statement. I want to get peace.
만일 판문점으로 결정되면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을 볼 때 남북 정상회담을 넘는 파격적인 장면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회담 인프라가 완벽한 싱가포르도 여전히 유력한 가운데 일각에선 평양회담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Proud and confident America.
일본 아베 총리는 2012년 평양선언을 거론하며 북한과 수교에 의욕을 보였습니다.
北朝鮮の具体的な行動へとつなげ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아베 총리는 납치 핵 미사일이라는 현안을 포괄적으로 해결한 뒤 북한과 국교를 정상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昨日、トランプ大統領。
TV조선 김지수입니다.